오늘은 임플란트 실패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 임플란트 이제 수술하시고 나면 우리가 직후에 이제 어쨌든 결심을 하시고 수술을 하면 그 이후의 통증이나 또 부작용 이런 것들을 많이 걱정하시게 되는데요. 임플란트 실패하는 이유, 일단 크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술자가 이제 시술의 뭔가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고, 또 환자분들, 물론 환자분들 생각에는 뭔가 수술이 잘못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의사 입장에서는 내가 정확히 시술을 했는데 이유 없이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들이 어떤 경우에 실패를 하게 되고 또 확률상 어느 정도의 비율로 임플란트가 실패하게 되는지 이런 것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의사 입장, 제 입장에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물론 시술을 하다 보면 수백 개, 수천 개 임플란트를 심다 보면 내가 몇 개 임플란트가 빠지고 있는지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알고 계세요. 이게 확률적으로 보통 1, 2% 정도의 실패율을 갖게 되는데요. 100개 심으면 1개 정도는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그냥 수치적인 통계고, 환자분 입장에서는 내가 한 임플란트가 빠졌으면 그건 환자분한테는 100% 실패잖아요. 그래서 의사들이 바라보는 이거 빠질 수 있습니다랑 환자분이 느끼는 왜 나 실패했지라고 하는 걱정이랑은 좀 괴리감이 있어서 그 부분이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수술할 때 이제 의사가 수술하고 난 직후에 수술할 때도 느끼지만 뼈가 좋지 않고 주변 조직에 염증 소견이 많아서 감염성이 좀 높다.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뼈 이식을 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럼 뼈 이식재 같은 경우에는 이물질이잖아요. 임플란트 자체도 체내에서는 물론 이물질이고 뼈 이식재도 이물질인데, 이런 것들이 수술을 하게 되면 주변에 염증 반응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염증 반응들이 이식재에 영향을 주면 감염이 생기고, 여기에 또 2차 감염이 되면서 부종이 생기고, 또 그 이식재들이 전부 이물질로 인식되면서 전부 다 녹아서 없어지면서 염증 조직으로 채워지고 붓고, 이러다 보면 주변에 임플란트가 뼈랑 결합을 해야 되는데 그 부위에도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임플란트가 골과 결합을 못하고 빠지게 되는 경우, 이 경우가 이제 가장 흔한 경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왜 임플란트가 이물질로 이식이 되고 감염이 됐을까?
처음에는 이제 숙주 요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수술 직후에 면역이 떨어진다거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수술하고 나서 술 드시지 말고 담배 태우지 마시고 잘 쉬셔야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임플란트 수술은 환자분들이 체감하실 때 우리가 이제 뭐 의과적인 큰 수술을 받았을 때는 당연히 술도 안 드시고 입원하시거나 누워가지고 잘 뭐 쉬시고 이러는데, 임플란트는 정상 생활 과정에서 이제 하시다 보니까 하던 패턴대로 그냥 계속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뭐 술 한잔 해도 되냐, 뭐 담배 원래 많이 피는데 뭐 한두 가지 피워도 뭐 의사가 알 수도 없고 환자분은 괜찮겠지 생각하고 이러다 보면 그게 이제 실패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이제 남성분들의 실패율이 훨씬 높습니다. 여성분들이 실패하는 경우보다. 그러니까 그런 요인도 있고, 또 이제 임플란트 환자분들이 느꼈을 때 이제 시술상의 문제가 뭐가 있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무리한 시술 같은 경우도 임플란트의 실패 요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를 뺐는데 이를 뺀 부위에 염증이 심한데 이를 빼고 이를 빨리 올리겠다고 임플란트를 좀 조급하게 심거나 이러면 당연히 염증 조직을 우리가 다 수술할 때 긁어냈다고 하지만 조직 사이에 있는 염증들이 있거든요. 이런 세균들에 의해서 감염돼서 임플란트가 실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환자분들이 전혀 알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임플란트 제조사들이 만든 임플란트가 일관성이 있지 않은 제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임플란트라고 하는 그걸 우리가 밀링기로 깎고 거기에 샌드블래스팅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표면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뭔가 때려가지고 표면을 거칠게 만들면서 요게 이제 임플란트가 뼈와 잘 결합되게 만드는데, 기계가 하는 거지만 이게 이제 생산 과정들을 보면은 한 라인에서 쭉 뽑는 게 아니고요. 여러 라인에서 동시에 임플란트들이 만들어지는데 특정 라인에 문제가 있는 임플란트들이 쫙 다 페일되는 경우들이 실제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의사도 판단하기가 어렵고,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 보면 임플란트 일련 번호가 있는데 이런 일련 번호들을 맞춰서 야, 니들 조사해봐. 이게 좀 이쪽 라인에서 계속 실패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봐도 좀 이상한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환자분들이 알기도 어렵고 의료진도 그냥 의심선에서 제조사에다가 문의하는 건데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국산 임플란트, 외산 임플란트 이제 이야기하는데, 국산 임플란트도 성공률은 뭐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100개 실물 한두 개 정도 빠지는 거라 너무 국산 외산 할 거는 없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외산 임플란트 중에 명품 임플란트라고 하는 것들은 이런 확률이 확실히 적습니다. 그리고 국산 임플란트는 상대적으로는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임플란트 자체의 문제도 분명 영향이 있기는 있는 것 같다라는 게 제 경험, 순전히 제 경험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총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렸죠. 환자의 원인이 있을 수 있고, 또 무리한 시술, 그리고 또 임플란트 자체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아주 보편적인 임플란트 시술에서 이 세 가지 정도의 임플란트 실패 요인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